머리카락이 아니 수염이야. 너희도 나이 먹으면 수염 나 다.
머리카락
할아버지 되면 수염 난 거야.
나 할머니는요?
할머니는 안 나.
안
예. 너는 할머니 되지? 우리 아까 우리 책상에 올라간 거
아이들에게 큰 훈장님은 자상하고 지혜로운 삶의 스승이다.
안 떴어요, 안 떴어.
있어요?
비타민씨?
없어.
비타민.
비타민 C도 없어. 우리 효진이 착한 사람이지?
네.
할아버지 말 잘 듣지?
응.
예 해야지.
예.
효진, 어디로 가? 잘 쳐다봐야지. 효진!
네.
예, 읍을 해야지. 읍 해봐. 읍. 예. 예 해봐. <laughs> 쓰리쓰리 마술이 없다. 쓰리쓰리 마술이 있다. 뭐야 이게. 감사합니다 해야지. 쓰리, 쓰리 같다는.
네.
아이고 착하다. 어, 잘 갔다 왔냐?
가족들과 서당 식구들이 함께하는 아침 식사 시간.
이리 와봐, 백지연. 어이. 예.
오늘의 메뉴는 생선구이인데
형창이도 줄 서, 형창아.
대식구의 식사를 준비해야 하니 진선 씨 손이 열 개라도 부족하다.
모든 음식을 깊이 생각해서 먹어야 돼. 음식을 장만하고 곡식을 만드는 그 노고를 생각해야 돼. 그러면 반, 밥맛이 끝맛이야.
식사 지도는 진선 씨 담당.
나오는 거야. 너 집에서 맨날 이 이거 이- 저기 시래기 같은 거 나물이 얼마나 좋은 건데 이거를 안 먹어.
아침보다 되게 맛있다.
그래?
햄이나 소시지 하나 없는 식탁. 하지만 아이들에겐 최고로 맛있는 식사 시간이다.
이거 뭐야? 못 먹었다. 이거 뭐?
유진아 맛있어?
응.
유진이 맛있어? 많이 먹어.
예.
세 살 배기 효진이도 식판을 깨끗이 비웠다.
할머니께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 말씀드려.
감사 인사는 필수.
할머니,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
물 심부름도 알아서 척척이다.
의자 쓰세요. 두 손. 이거.
맛있는 식사가 끝났으니 이제 정리를 할 시간. 동생 효진이까지 두 손 걷어붙이고 나섰다. 지혜로운 부모 밑에서 형제 자매의 행동을 보며 자라난 아이들. 일부러 가르치지 않아도 스스로 한 뼘씩 성장하고 있다.
아침 식사가 끝나고 오전 수업이 시작될 시간.
저 때는 머리가 많았죠. 머리숱이 굉장히 많았어요.
젊은 시절 건축업을 하다 한학의 뜻을 세운 지 벌써 오십여 년. 사남매가 모두 아버지의 뜻을 받아 같은 길을 걷고 있다. 이제는 머리숱이 없어 상투를 틀 수도 없을 만큼 세월이 흘렀건만 의관을 정제하고 수업에 임하는 꼿꼿함은 여전히 그대로이다. 그리고 아버지 곁을 든든히 지키는 두 형제 훈장님.
덕후여지기로다.
아이들 역시 날 때부터 글 읽는 소리를 들었으니 이곳에선 고참 중에 고참이다.
잘할 수 있지? 네. 유영창 일어나서 해봐.
하나의 잘된 자는 어찌 효도를 하지 아니하리요. 언니께서 부르시거든 대답하고 반드시 나아가며.
옳지, 잘했어. 박수.
사자수학 정도는 기본이다.
아버지, 내가 하고 싶은 거예요?
응? 네 하고 싶은 거 하면 돼.
있어요?
형하고 놀고 싶다고?
네.
음.
곰발자국이다.
아버지의 허락을 받고서야 밖으로 나온 아이들. 추위도 뛰어노는 아이들 앞에선 길을 못 편다. 자연은 이곳 아이들만 누릴 수 있는 또 하나의 선물이다. 그 시각 가축 우리를 살펴보고 있는 큰 훈장님.
예, 젖자는 양인데 새끼도 있어요. <laughs>
아이들이 자연을 벗삼아 자랐으면 하는 마음에 기르기 시작한 것인데 이제 제법 든든한 재산이 됐다.
이제 좀 있으면 다 나을 거예요. 지금 두 마리만 낳았는데.
잠시 후
나 하는 거 봐. 올라가, 좀 다시.
구경거리라도 있는 듯 아이들이 시끌벅적이다. 큰 훈장님이 직접 그네 타는 법을 알려줄 요량. 이른이 넘었건만 아이들을 위해 직접 그네줄을 잡았다.
다치지?
나뭇가지에 매달린 그네가 신기하기만 한 아이들.
사장님 다음에 나.
이거 한번 해볼까, 이렇게? 네. 벌리고 이렇게 눌리면서 발을 불, 굴려야 돼. 요즘에 매놨는데 여태 안 뜯었어요. 또 타라고. 그랬더니. <laughs>
또 하나의 추억이 쌓여간다.